아, 예. 지금 예, 동아대 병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저 가족분 중에 좀 아프신 분이 계셔서 저 와이프 가족 중 분이 입원해갖고 이제 암이라고 하더라고요. 3기 거의 수술이 가능한 거의 최종 단계 3기 암이라서 이제 요 며칠 사이 검진 급하게 받고 검진 급하게 받고 이 수술 일정을 잡고 급하게 입원을 하셨거든요. 그래, 그때 한 정신 없었고, 그리고 이제 좀 풀 뭐 관련해서 그렇고 비트코인 관련해서도 그렇고 좀 그렇습니다. 좀 제가 좀 약간 우울증이 왔어요. 그러면 이제 지금 저는 이게 이제 물론 다시 오르고 있고 어제도 오르고 지금 살짝 떨어지고 있지만은 오르기 직전에 계단식 하락이 아닌가 이러다 살짝 올리고 다시 쭉 떨어지고 살짝 올리고 살짝 쭉 떨어지고 이 계단식 하락이 아닌가 이러면서 되게 이 순간에 걱정이 너무 오르니까 도저히 이 너무 우울한 상태가 되니까 방송을 올릴 수가 없더라고요. 그 상황에서 지금 와이프 가족분이 지금 와이프 가족분이 암이 걸려가지고 지금 갑자기 입원한 상황까지 겹쳐지니까 좀 그렇습니다. 지금은 근데 결국은 SEC가 지금 60일 연장이 승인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최신 뉴스는 60일 승인됐고, 비트코인은 지금 상황이 좋죠. 비트코인이 호의적인 반응이 많아서. 근데 어쨌든 비트코인의 이 그 상승장이 오면은, 비트코인이 계속적인 상승장이 오면은 결국은 동반해서 알트장도 어느 순간 되면 동반해서 올라갈 거고, 그래 이제 저는 계속 반등을 바라고 있습니다만 이제 이게 제 개인 희망이 될 수도 있지. 이 지금 현재 분석하기가 너무 지금 어느 순간 이 사람이 그렇습니다. 저도 분석한다, 뭐 이런 걸 한다, 근거를 한다, 뉴스를 찾는다 하는데 일정 어느 기간이 지나고 어느 타이밍이 있을, 어느 순간이 되면은 저도 그렇지만 이 분석이 아주 무의미해지는, 특히 주식하고 다르게 알트장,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의 이런 쪽 알트장 쪽은 분석 자체가 무의미해지는 순간이 생깁니다. 왜냐면 지금 시장 상황이 좋은 상황이 아니고 개인들은 거의 막 다 뭐 손절하고 물러난 상태에서 기관하고 세력들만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결국 기관하고 세력이 움직이는 거는 분석이 안 되는 거죠. 이 사람들이 분석이라기보다는 거의 뭐 심리적인 거에 가깝죠. 이 사람들이 어떤 계획을 갖고 이거를 진행한다라는 그건데, 그러니까 이 순간에는 이제 시장을 쥐고 있는 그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느 분석이라는 것 자체가 어느 순간 되면 무의미해지는 겁니다. 이렇게 아무리 물론 이럴 때일수록 더 좌표를 보고 뭐고 지표를 보고 분석을 더 찾아내서 아, 이렇게 될 수도 있다. 무엇을 세력들이 이런 흐름을 갖다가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다라는 걸 갖다가 그건 거의 찾아내신 분이 고수인데, 그런 거는 거의 지금 거의 심리적인 싸움에 가깝고 이 도표 분석이나 이런 분석에 가깝다기보다는 심리 분석에 가깝죠. 수치 분석이 넘어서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저도 이 순간이 되니까 저도 저 자체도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결과가 안 나옵니다. 결과가. 쉽게 남들처럼 누구처럼 쉽게 말할 수 있어요. 50, 50, 50 놓고 오를 수 있다. 또는 내릴 수 있다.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 근데 뭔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계산해봐도 그렇고 저렇게 계산해봐도 그렇고 뚜렷한 게 안 나오는 상황이에요. 그렇죠. 뭐가 딱 나왔고 확실하게 아, 지금은 7대3, 7대3 정도로 이렇다, 6대4 정도로 이렇다 라는 걸 갖다가 낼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. 아무리 분석해도 정보도 모자라는 것도 있지만 분석을 아무리 해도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. 좀 그래서 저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느 몇 번 반복하다 보면 그래도 놓친 거 찾아내고 이렇게 분석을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아, 이렇게 이렇게 된다라는 게 딱 뚜렷하게 떠오르는데 안 나오니까 이제 최근에는 너무 그게 안 나오니까 제가 스트레스 받고 또 일적으로 제 개인 직업적으로 지금 회사가 어려우니까 제가 연차를 써서 며칠 쉬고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가 겹치니까 제가 이렇게 분석이 안 되는 쪽이 있습니다. 연차를 내서 이제 직업적에 이제 회사가 어려우니까 지금 저를 이제 연차를 써서 한 일주일을 그냥 쉬라 하던데 이게 일주일에 연차고 그 다음에 무급휴직으로 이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다 보면 또 회사가 회사에서 잘린다든가 회사가 문을 닫는다든가 이런 상황이 충분히 생길 수 있으니까 또 그거에 너무 또 스트레스 받으니까 또 그런 거죠. 지금 일단은 비트코인 하나만 놓고 생각을 하자면 비트코인 갖고는 계속 어느 정도 일정 시점까지 계속 장난친다. 리플은 SEC가 계속 시간 끌기, 완전 시간 끌기에 돌입했다. 예, 이게 이 끝없는 그게 언제쯤 해법이 나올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.
그게 제 결론입니다. 물론 비트코인은 지금 하루에 지금 거의 30% 가까이 올랐어요. 지금 최저점을 계산해보면 30%, 3, 40% 가까이 단번에 올랐는데, 제가 오를 때는 개인이 따라가기 힘들 만큼 오를 거라고 했지만 실제로도 그렇게 올랐는데, 예상 이상 지금 더 흔들기가 있고 또 올리기도 또 올릴 겁니다. 이게 이렇게 큰 규모를 워낙 그쪽에서 이 핵심은 그 미국이나 이 서양 쪽 세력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흔들기를 하면은 너무 이 힘의 격이라는 것 차이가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 된다 이는 게 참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거의 이거를 예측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그 동급의 월가의 세력들쯤 돼야 이게 예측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정말 이런 상황이 힘든 상황인데, 저는 이제 이때는 뭐 존버가 답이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, 저도 예전에 비슷한 세는 존버를 아예 그냥 모든 분석을 다 끊고 존버를 해버렸거든요. 아니면 그냥 돈 다 찾아보는 건 아예 잊고 있던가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알트나 이런 리플이나 비트코인이나 이런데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그냥 존버를 해버렸어요. 그런 상황입니다. 일단은 간만에 방송했는데 별다른 희망적인 내용이 없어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저도 일단은 제 회사 문제, 가족들이 가족분 암 치료 문제 이런 걸로 당분간 좀 정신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예.